안녕하세요, 야무진티비의 쭌입니다. 오늘은 어린이 놀이 한마당 진행을 하기 위해서 대전에 위치한 디씨씨에 제가 출동을 했습니다. 아, 오늘 이곳에서 또 그 개막식과 함께 우리 꼬마 친구들이 아, 준비한 여러 가지 공연들을 함께 볼 텐데요. 아, 그 현장으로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곳은 어린이 놀이 한마당 아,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 대전 디씨씨 현장입니다. 저는 리허설 때문에 미리 도착을 해 있는데요. 오늘 보면 뭐 여러 이렇게 부스들이 또, 어, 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곳에 오시면 뭐 여러 가지 체험도 할 수 있고, 네, 각 이렇게 초등학교에서도, 어, 부스에서 뭔가 이런 체험 활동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 뭐 여러 애벌레와 이런 유충들도 볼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네, 장수풍뎅이 유충입니다. 저희 집에서도 키우고 있는데, 어, 이게 한참 크면은 땅속에 숨어 있다가 나오고 하는데 나중에 이제 장수풍뎅이로 변신합니다.
아나운서 정다운입니다. 반갑습니다. 문예체 체험 중심의 어울림 인성교육을 통해 교육 공동체의 교육 만족도를 높이고 다양한 놀이문화를 학교와 지역사회에 보급하고자 얘들아 놀자라는 슬로건 아래 마련한 제사 회 대한민국 어린이 놀이 한마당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가정, 학교, 지역사회는 어린이의 놀 권리를 존중해야 하며 어린이에게 놀터와 놀 시간을 충분히 제공해 주어야 한다.
어린이에게는 놀 권리가 있다. 어린이는 놀이로 행복을 누릴 권리가 있으며 놀이의 주인은 어린이이다.
셋, 둘, 하나! 힘찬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어린이 한마당 공연을 모두 마쳤습니다. 아, 제가 행사 메인 엠씨로 오늘 행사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제가 진행하는 모습이나 이게 공연 장면들을 찍어줄 사람이 없었어요. 오늘 뭐 고급 방송 장비부터 들어온 큰 행사였기 때문에 뭐 제 거 갖고 이렇게 옆에서 <laughs> 찍기가 좀 부담스러워가지고, 아, 하지만 여기 오늘 현장 분위기를 제가 한번 찍어서 여러분들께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어린이 어, 놀이 한마당 행사를 맞이해서 여러 가지 체험 부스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자운초등학교에서 준비한 무대네요. 이 친구들이 팽이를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명초등학교에서 준비했네요.
그렇죠? 슉! 그렇죠. 이제 여기 들어갔어. 이제 여기 두 개를 노려야 되겠지?
오우,
좋아.
매우 재밌어 보이네요.
자, 여기 두 줄 쌓였어요. 이제 여기 두 줄 쌓이면 점수가 팍 올라가. 아, 진짜.
아,
딱 여기서 점수예요. 자, 근데 여기를 가야 되는데.
슐런이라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아, 들어가.
아, 슐런은 네덜란드 전통놀이라고 하네요.
아, 들어가.
네, 목양초등학교에서 준비한 무대네요. 아, 요즘에 손흥민 씨에프에도 나오는데 축구 게임을 하는 공간입니다. 남아시아의 알까기, 네, 알까기와 당구가 결합된 게임이라고 합니다. 네, 인도 놀이라고 하는데요. 옥계초등학교에서 준비를 했네요. 네, 이런 체험 공간들을 오늘 여기 오시면 어린이들이 굉장히 즐거워하면서 체험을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전통 문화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네요. 네, 몽골이나 베트남 그런 옷도 입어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마치 우리, 어, 어디 이렇게 동학사나 이런 데 가면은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틱택토라는, 틱택토라는 게임이네요. 틱택토. 틱택토 놀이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둘이서 가위바위보 게임을 해가지고 순서를 정합니다. 슛! 아! 한번 볼까요? 구경해볼까요? 네. 아, 들어가다 나왔어. 이야, 뭐 공이 가히 뭐 탱탱볼 수준인 것 같아. 슛! 아, 골이! 아, 현재 일 대 일입니다. 일 대 일. 거의! <laughs> 소통에다가 넣는데 배려라는 곳으로 들어갔어요. 네, 이거는 주사위와 요새 콜라보 쌍둥놀이라고 합니다. 처음 보는 게임이에요. 이렇게 오늘 대전 어린이들을 위한 축제가 열리고 있는데요. 어, 내일까지, 내일 토요일 날, 어, 이 축제가 계속 이어서 한다고 합니다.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우리 대전 어린이들 함께 오시면 또 재미난 체험도 하고 또 즐거운 볼거리도, 어, 많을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